아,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아, 상반기 동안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날개 아래 거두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여러분 삼 일밖에 안 지났습니다. 아, 맥추감사주일, 어, 우리가 그 원래는 절 해서 이렇게 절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어, 감사주일로 지키지만 어, 맥추감사주일뿐만 아니라 뭐 추수감사주일이나 아니면 성탄절이나 어, 이런 절기들이 되면 또 부활절이나 어, 그 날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그때 즈음에 앞뒤로 어, 적어도 어, 일 년 동안은 그 마음을 간직하지 못할지라도 적어도 그 앞뒤로 한 주간 정도는, 아니면 길게는 두세 주간 정도는 우리가 그 절기를 지키는 그 마음을 아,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지켜내면 열매를 맺는 거고요. 아, 받고 내가 그것을 잊어버리고 아, 놓아버리면 아, 그 말씀은 열매 맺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말씀을 기억하고 항상 얼마나 지키며 사는가가 열매의 아, 정도를 결정한다는 걸 잊지 말고 우리가 그 절기가 되면 아, 앞에서는 준비하고 또 그 주일이 지나고 나면 그때 받은 말씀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가 맥추감사 주일 아, 며칠 전에 지났지만 우리가 그 절기를 아직 보내고 있다라는 마음으로 아, 상반기 동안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푸셨는지, 아, 또한 영적으로 얼마나 많은 것들을 보이지 않게 내게 내려주셨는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게 정말 이런 것들이 누려질 수 있을까, 아, 이런 것들에 좀 감사하면서 아, 우리가 하루하루를 보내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엇에 넘어지는가를 생각하라, 무엇에 넘어지는가를 생각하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눈 말씀들은 무엇이었습니까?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눈 은혜는 힘들 때는 기도가 보약이다. 아, 여러분 제목을 잘 <laughs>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가장 고민하는 게 제목이에요. 왜냐하면 아, 제목에 아, 좀 그날 설교 그 본문이 말하고 있는 원리들을 좀 아, 최대한 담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아, 그러니까 제목을 좀 기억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아, 힘들 때는 기도가 아, 보약이다, 이런 말씀을 나눴죠. 아, 왜냐하면 모세와 아론이 지난 본문을 보면 아, 바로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되죠. 그러고 나서 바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줬으면 좋았을 텐데 오히려 역효과가 났죠. 어떤 효과가 났습니까? 바로 왕이 이 감독관들에게 제, 쟤네들이 게을러서 너무 편해서 헛소리한다. 그러니까 노역을 더 강하게 시켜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역이 강해지게 됩니다. 더욱더 그 학대가 심해지게 되죠. 그럼 말미암아서 백성들의 원망이 하늘을 찌르게 되고 그 원망이 누구의 귀에까지? 모세와 아론의 귀에까지 들려지게 돼요. 그들을 향해서도 이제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또 원망을 듣는 그 마음의 힘듦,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왜 저를 바로에게 보내어 백성들이 학대를 당하게 하십니까? 거꾸로 말하면 나를 보내지 않았으면, 나와 아론을 바로 왕에게 보내지 않았으면 이런 학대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한 번 더 이야기하죠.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전하라고 한 그 일 이후로부터 학대가 심해졌습니다. 이 말인즉슨 하나님 때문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났으니 하나님께서 저 백성들을 책임져 주십시오, 이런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그 진짜 원인이 백성들의 원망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약속의 그 말씀을 모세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 환경 가운데, 이 상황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하시고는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강한 손으로 바로를 치고 그제서야 바로가 너희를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즉 모세는 백성들의 원망 때문에 힘든 줄 알았어요. 모세는 백성들이 학대받는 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찾아갔다 온 이후에 이런 일이 생겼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개인적으로 인간적인 미안함, 그 다음에 하나님이 왜 이렇게 행하셨을까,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그런 의문, 모든 것들로 인해서 자기가 힘든 줄 알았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이 책임지십시오, 왜 이렇게 내버려 두십니까, 이 모든 게 하나님 때문 아닙니까? 라고 따져 물었는데, 모세는 지금 그 모든 상황 때문에 힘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뭐예요? 정확히 알고 계신 거예요. 모세가 힘들어하고 있는 이유는 모세는 모르고 있지만 진짜 이유는 뭐였다고요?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었으면 이 일이 일어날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또 그 일이 일어났어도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힘들지 않았을 텐데, 그 상황의 어려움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이 이미 말씀해 주신 말씀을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모세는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야, 내가 말하지 않았냐. 바로가 너희를 완악한 마음으로 바로 보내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내가 말하지 않았냐. 그 다음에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냐. 바로를 강한 손으로 친 후에야 너희를 보낼 것이다. 지금 첫 단계다. 근데 이 다음도 이야기했지 않냐. 너희를 보낼 거야. 그러니까 기다려. 다 예정된 일이다. 예상된 일이다. 예견된 일이다. 그러니까 기다려라. 모세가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힘을 얻는 거예요. 아, 내가 잊어버렸었구나. 아, 하나님께서 이미 예견하신 일인데, 아, 이게 일어났을 일인데 내가 이 상황에 눈이 어두워서 힘든 가운데 들어갔구나. 그리고서 다시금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요, 상황을 보고 진단을 하고 판단을 해서 답을 못 찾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까지도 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의 마음의 힘듦, 우리가 당한 문제의 원인을 아시고 그 모든 것들을 파악하시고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크고 작은 문제로 인해서 힘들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힘들 땐 힘을 주는 그 좋은 게 있는데 그게 뭐라고요? 기도라고요. 기도가 보약인 줄 믿습니다. 아, 여러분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강한 손으로 바로를 치고 너희를 애굽에서 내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후에 또 덧붙여서 뭘 말씀하시냐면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도 이미 앞에서 하신 말씀이세요. 여호와이니라, 즉 다른 말로 하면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하시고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나타났던 전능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 전능의 하나님이 어, 여러분 찬양의 가사 가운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엘샤다이입니다. 엘샤다이 들어보셨죠, 그렇죠? 어, 엘샤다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전능의 하나님. 그리고 너희 신음소리를 내가 들었고 너희를 애굽에서 건질 것이다. 너희 조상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그 땅에 대한 약속을 내가 잊지 않았다. 그 약속의 땅을 너희에게 반드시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더 큰 확신을 주기 위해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누구에게 가서 전하라고? 지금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전하라고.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소망과 힘을 얻게 하라고 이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말씀을 듣고 자기가 힘이 나니 백성에게 가서 그대로 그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하고 하신, 우리 조상하고 하신 약속을 잊지 않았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예견들이었다. 하나님은 전능의 하나님이다. 스스로 있는 자다. 그렇게 그 어느 것도 견줄 수 없는 놀라운 능력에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내보낼 거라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땅까지 주신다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그대로 가서 전하는데요, 백성들이 그 말을 귀에 듣지 않습니다.
마음으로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죠. 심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상해서. 즉 몸만 지친 것이 아니라 몸의 지침으로 인하여서 마음의 상함까지 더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그 소망의 말씀들이 들려지지 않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요, 모세에게 또다시 명령하시는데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라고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모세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이니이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럼 무슨 말입니까? 지금 모세의 말인즉슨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도 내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데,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 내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바로에게 전하면 바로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뭘 덧붙여요? 저는 언변이 좋지 못해서 바로를 설득시킬 자신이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결론적으로만 보면은, 결론적으로만 보면 출애굽했다라는 결론에서 보면은 지금 언변이 좋지 못해서 나는 못 갑니다라고 말하는, 또다시 그 말을 언급하는, 그래서 자신 없어하는 이 모세의 모습, 이렇게 나약한 모세의 모습 때문에 아, 출애굽이라는 것이 아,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 모세의 훌륭함이 조금도 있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출애굽시키셨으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였구나, 전적인 역사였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 있지만 인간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에게 정말 여러 기적을 보여주셨고 또한 자신 없어하는 가운데 수없이 그를 설득시키고 확신하는 말씀을 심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또다시 나는 할 수 없다고, 나는 언변이 좋지 못해서 못 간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렇게 자신감 없어하는 모세를 보면요, 정말 안타깝다라는 거죠. 인간적으로 보면, 결론적으로 보면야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 있지만 모세 그 사람만으로 보면 정말 믿음 없어 보이는 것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모세를 처음 부르셨을 때부터 얼마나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습니까? 그때부터가 기적이었죠. 떨기나무에 불꽃이 타고 있는데 타지를 않아요.
나무가 타면 재가 돼야 되는데 사그라들어야 되는데 나무는 멀쩡하고 계속 거기에서 불꽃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놀라운 기적입니다. 그뿐입니까? 그 자리에서 정말 이전에도 없었던 놀라운 하나님의 이름이 알려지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우리 앞에서 했잖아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위대한 이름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알려주세요. 그 이름을 듣고 나서 모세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한 번에 회복하잖아요. 그 놀라운 이름을 부여받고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팡이가 뱀이 되는 기적, 뱀이 다시 지팡이가 되는 기적, 그 다음에 손에 나병이 생기고 품에 넣었다 빼니까 다시금 그 손에 나병이 하얗게 다시 낫는, 깨끗해지는 그 놀라운 기적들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그러다가 모세가 그래도 나는 입이 둔해서 언변이 좋지 못해서 못 간다고 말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내 형 아론이 있지 않냐, 말 잘하는 아론, 내가 말 잘하는 아론을 붙여줄게, 그렇게 해서 보내시잖아요. 그래서 아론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고 그 장로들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모세가 걱정했던 일, 언변이 좋지 못해서 잘 전하지 못할 거라는 그 걱정과 또 다른 여러 가지 걱정했던 일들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오늘 모세는요, 또다시 하나님 앞에 나는 입이 둔하여서 못 갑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앞에서도 했던 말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기적도 보여주시고 아론도 붙여주시고 또 그렇게 자신 없어하는 가운데 갔는데도 이스라엘 백성과 그 다음에 장로들이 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모세를 신뢰하고 따르는 것을 봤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어려운 상황이 닥치니까 입이 둔하여 못 간다고 말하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그러니 인간적으로 볼 때에 이게 얼마나 한심하고 답답한 노릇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성경은 그러한 모세의 나약함을 감추지 않고 그대로 적고 기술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족하고 나약하고 인간적으로 볼 때 한심하고 답답한 모습의 모세의 모습을 그대로 기록해 놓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요, 첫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또 이걸 이제 우리가 다다음 시간에 아주 구체적으로 다룰 거거든요. 출애굽의 기적이 사람의 능력으로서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의 주도적이고 주권적인 전적인 역사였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기술하는 거고요. 두 번째, 이 모세의 나약함을 기술하는 이유는 뭐냐면, 오늘 이제 이것을 집중해서 다룰 건데, 사람은 넘어진 곳에서 또 넘어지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잘 넘어지지 않게끔 도와주시기 위해서. 모세로서는 힘든 일이겠지만 그 모세의 넘어지고 또 넘어진 것에서 또 넘어진 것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함으로써, 아, 사람은 넘어진 곳에서 또 넘어질 수밖에 없는, 또 쉽게 넘어지는 그런 나약한 존재구나. 즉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또다시 입술이 둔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에게 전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모세의 나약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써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사람은요, 넘어진 곳에서 또다시 쉽게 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말을 이어서. 왜냐하면 오늘 이것만 좀 기억하시면 돼요. 사람은 넘어진 것에서 또다시 쉽게 넘어져요. 넘어진 그 자리, 내가 넘어지, 나를 넘어지게 했던 그것, 그곳에서 또다시 걸려 넘어지는 게 이게 사람의 나약함이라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가 넘어졌던 곳을 기억하고 살펴 그곳에 또 넘어지지 않기를 특별히 더욱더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크게 넘어졌던 곳에서는 절대로 안 넘어진다고 생각합니다. 흔한 말로 내가 정말 크게 무언가에 넘어져서 뒤었어요. 그러면 아, 이렇게 화상 말고요. 예, 무언가에 어, 된통 당했다, 된통 뒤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 그러면 내가 그때 정말 크게 뒤었기 때문에, 크게 내가 당했기 때문에, 고생했기 때문에 거기에는 내가 안 걸려 넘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크게 실수했던 곳에서는 또다시 실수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좀 더 과장해서 이야기하는 분도 있어요. 때려 죽여도 내가 나는 거기에 넘어지지 않을 거야. 그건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세요. 아니, 우리의 삶을 한번 살펴보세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크게 실수한 것 또 실수 안 합니까? 우리가 넘어졌던 것 또 넘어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항상 크게 넘어진 곳에 더 크게 넘어져요. 그게 희한해요. 여러분, 제가 아주 극단적인 예일 수도 있겠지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 여러분 술 먹고 실수하는 분들 보시죠? 근데 이게 작은 실수 말고 크게 실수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생각할 때도 와, 진짜 이, 이 술은 진짜 끊어야 되겠다. 야, 내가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뭔가 폭력이 나오거나 아니면 폭력적인 언어를 행사하거나 아니면은 심한 주사를 부리거나 그렇게 해서 크게 실수를 해요. 그럼 그 다음날 그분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다시는, 다시는 내가 술을 몇 잔 이상 먹나 봐라.
다시는 안 먹을 거다. 또 적어도 내가 몇 잔 이상 먹나 봐라. 내가 바로 잔을 덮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서 한마디 더 붙이죠. 내가 또 그러면 개다, 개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실제 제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도 있었어요. 내가 한 번만 더 그런 모습 보면 개다. 나를 개라고 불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말한 분들 중에서 정말 그 약속 신실하게 끝까지 지키는 분들 보셨습니까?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거의 없습니다. 한동안은 잘 지켜지죠. 그런데 또 이 술이란 놈 앞에서 꼬꾸라져요. 몇 잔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술이 술을 먹어버리죠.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크게 실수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 막 쓰린 속을 붙잡고 어젯밤에 그 끔찍한 기억을 붙잡고 다시는 안 할 거야. 내가 이 생생한 기억이 있는데 어떻게 다시 그걸 하겠어? 여러분, 근데 또 하잖아요. 음주운전 하시는 분들 아, 또 하잖아요. 벌금 먹고 면허정지 당하고 다 해도 또 하는 거 보시잖아요. 정죄하자는 게 아니고요. 술을 정죄하자는 게 아니라 우리의 모습이 그렇다고요. 인간의 나약함이 크게 깨닫고 넘어졌다고 해서 내가 그것이 결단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드라마에, 막장 드라마에 가끔 나오는 대사인데요. 어, 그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바람을 한 번도 안 핀 놈은 있어도 한 번만 핀 놈은 없다고. 막 보면 싹싹 빌고 뭐 잘못했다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그런데 드라마 보면 어때요? 또 바람 피잖아요. 상대가 바뀌어서. 근데 그게 드라마에만 나오는 내용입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박은 설명할 필요도 없죠. 여러분, 도박꾼은 손을 자르면 뭘로요? 발가락으로. 발을 자르면 입으로 한다잖아요. 여러분, 그 말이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도박으로 가사를 탕진하고 인생을 망칠 만한 그 희생을 치러도요, 또 그 네모난 그림 앞에 딱 서면 그 유혹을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기지를 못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세 가지 말씀드린 이것들 특별히 조심할 필요 있으십니까? 여러분, 술을 절제하지 못해서 크게 실수할까 봐 아, 내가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여러분, 그러실 필요 있습니까? 바람 피는 것 때문에 여러분 늘 조심하고 경계하고 그러실 필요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아, 내가 도박으로 인해서 그렇게 크게 넘어질 수 있는데 조심해야지. 여러분, 그럴 필요가 없죠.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로 크게 넘어진 전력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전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 전적이 있다는 건 거기에 약하다는 거예요. 왜 유혹이 없, 없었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호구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여러분이 술 자리에 안 앉았던 분이 과연 몇이나 될까요? 여러분, 전적을 보면 다 있어요. 그런데 그 크게 넘어졌던 그런 전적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크게 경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조심은 해야죠. 늘 무엇에든지 넘어질까 조심은 해야죠. 그런데 내가 특별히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내가 크게 넘어졌던 것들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은 넘어졌던 곳에서 또다시 쉽게 넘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오늘 모세가 보여주잖아요. 이 모세가 나이나 적습니까? 애가 그러면은 애가 애니까 그런다고 치죠. 팔십이 넘은 노인이에요. 지혜가 있을 만큼 있고 결단할 만큼 결단하고 깨달을 만큼 깨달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불과 얼마 전에 그 수많은 기적을 보고 하나님의 설득과 그 다음에 확신을 얻고서 그때 실수했던 그것을 또 실수하잖아요. 난 입이 둔해서 못 갑니다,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뭐 술이나 도박이나 뭐 바람이나 이런 거 조심하지 않아도 우리가 각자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내가 넘어졌던 것들. 예를 들면 물질의 유혹에 넘어졌던 자는요, 물질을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기당하는 사람은 또 사기당할 확률이 높다는 거. 항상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성적인 유혹에 넘어졌던 자는요, 성적인 것을 조심해야 되고, 게으른 자는 게으름을, 취미나 친구 때문에 삶의 소중한 것들을 놓치고 넘어졌던 분들은 취미 생활을 내가 무엇을 선택하는 것, 그 다음에 친구를 사귀는 것을 정말 신중하고 또 신중하게 결정하고 그것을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티비 드라마나 핸드폰 보는 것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 그런 영적인 교제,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들을 놓치거나 멀리한 그런 경험이 있는 분들은요, 그런 티비나 아니면 휴대폰 보는 것과 같은 것들을요, 엄히 경계하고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뭐라고요? 항상 넘어진 곳에서 또다시 쉽게 넘어지는 나약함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많은 곳에서 나오는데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면 사사기 십사 장에 나오는 삼손입니다.
사사기 십사 장을 보면요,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인데도 불구하고 어, 블레셋으로 내려가서 부모가 결사반대하는데도 이방 여인, 그 딤나의 여인이죠, 블레셋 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여러분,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 혼인을 치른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결국에는 그 혼인 피로연행 가운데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속고 아내는 협박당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자기가 결혼했던 그 아내와 장인이 다 불타 죽어요. 그게 끝이었습니다. 이방 여인, 부모가 반대했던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은 결과는 참혹했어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이방 여인을 또 아내로 안 맞겠죠. 이방 여인 하면 치가 떨릴 것 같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그 사사인 삼손이요, 나중에 또다시 이방 여인에게 당하고도 이방 여인인 들릴라에게 사랑에 빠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일로 인하여서 모든 힘을 잃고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서 맷돌 돌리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온갖 조롱을 당하는 굴욕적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무언가 크게 실수하고 크게 깨닫고 크게 결단했다고 해서요, 그것에 자신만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내가 크게 넘어진 곳이 또 내가 가장 쉽게 넘어질 수 있는 곳임을 깨닫고 그것을 좀 더 엄히 경계하여 신중하게 그 모든 것들을 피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었던 죄들을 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끊임없이 내 삶에 반복되어지는 죄들, 그리고 우리가 넘어갔던 유혹들에 대해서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또 무엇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었는지, 무엇 때문에 내 신앙의 게으름이 찾아왔었는지 그것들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모든 것들을 조심하되 특별히 내가 유혹에 넘어갔던 것들, 그리고 내가 죄에 빠졌던 것들, 그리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했던 것들, 그것들을 더욱더 조심하고 경계하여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넘어진 곳에서 넘어지는 삶이 아니라 덜 넘어지고 그리고 더 굳건히 서는 믿음의 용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